필자닷컴은 종합 선물 세트다. 닷컴의 이 부분 라운지 이용은 아직 못 해봤어요. 그런데 이제 뭔가 안정적인 느낌? 뭔가 내가 어떤 소속이 됐다는 그 안정감을 줬다는 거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감사 이벤트? 감사 이벤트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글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에 두 번째 도전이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장려선에 머물렀지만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도전해볼 생각입니다. 네. 필리핀이 저는 좀 처음에는 두려웠어요. 왜냐하면 치안이 좀 불안하다고 해서 제가 좀 그 선택에 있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하지만 다녀온 사람들 얘기로는 필리핀 선생님들이 굉장히 친절하다고 하더라고요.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해서 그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어학연수 박람회를 참여를 했었어요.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그 업체들을 다 비교를 하면서 가격도 비교해보고 그리고 서비스나 혜택은 어떤지에 대해서 다 비교를 해봤거든요. 그런데 결과적으로 봤을 땐 필자가 가장 좀 안정적인 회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말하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한국말은 되게 쉽게 잘할 수 있는데 영어로 말을 하고 싶은데 이제 그게 좀 잘 안 됐지만 이 선생님들이 그걸 많이 유도를 하시더라고요. 이 말을 잘 할 수 있게끔. 그래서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 주신 거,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모든 친구들이 다 강조하는 게 뭐냐면 문법이에요. <laughs> 제가 왜 그러냐면 저도 일하다가 온 거기 때문에 문법이라든가 그런 걸 좀 준비해오지 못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좀 약간 헤맨 감이 있었긴 했지만 지금은 이제 조금 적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이제 이번 주에 제가 졸업을 하거든요. 제 공부는 좀 한국에 가서 또 계속될 겁니다.
네네.
그런데 문법하고 이제 그 영어 단어, vocabulary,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수업을 진행하시는 선생님의 말을 알아들어야 되는데 뜻을 몰라가지고 이제 이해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을 거거든요. 그래서 영어 단어랑 단어의 뜻을 좀 많이 알아놓으시는 게 좋겠고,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해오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저는 세이크 어학원의 원장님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원장님 굉장히 선생님들한테는 굉장히 엄격하신 면이 있으시거든요. 근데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삼촌 같고 굉장히 좀 자상하신 면이 많으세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졸업을 앞두고 이제 편지를 써드렸어요. 이게 너무 감사하다고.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분위기를 조성해 주셨다는 거, 그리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원장입니다.